지금 여기 태국 람빵에 이제 아는 한국 지인분 두 분이서 식당을 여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여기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메뉴판에 들어갈 음식 사진을 이제 찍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어떻게 찍는지 오늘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메라 세팅 같은 경우에는 D850, 850에 마크로 105mm 달아놨고 샘플로 일단 테스트를 해가지고 노출값만 일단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단 전체적인 조명을 담당할 거는 여기 SMDB에서 나온 B500 TTL 모델이고, 요게 이제 그림자 때문에 요거를 75에 100짜리 소프트박스를 하나 걸어놨어요. 여기 하나 걸어놓고, 메인 조명은 이렇게 이제 별다른 액세서리 없이 딱딱한 조명을 이용을 해가지고 요즘 좀 유행하는 그런 느낌의 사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해가지고 지금 노출값 같은 경우에 여기 주 조명이죠. 여기 이제 주 조명이 키 라이트가 4분의 1로 세팅이 돼 있고, 쟤는 안 보이지만은 쟤는 제가 이제 8분의 1 정도로 했는데, 8분의 1에서 3분의 2 정도 노출이 떨어지는, 그러니까는 한 16분의 1 정도에 가까운 그런 노출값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음식은 여기다가 갖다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화각이 제가 105mm라서 좀 좁아서 음식에 따라 가지고 얘를 갖다가 이제 많이 깔리는 같은 경우는 뒤로 좀 당기고, 좀 적게 깔리는 같은 경우 앞으로 좀 당겨 가지고 이 노가다를 최소한 하려고 하는 세팅이에요. 세팅이고, 스탠드는 여기 다들 아시다시피 어벤져의 C 스탠드 두 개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모르니까 2470, 여기 2470이랑 50mm 마크로도 준비를 해놨고, 테더링 촬영을 해야지 이제 제가 편하니까 테더링 촬영할 수 있도록 노트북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만에 하나 다른 음식이나 뭐 다른 종류가 올지도 모르니까 뷰티 디시랑 reflector 두 개, 하나는 얕은 거 준비해갖고 하나는 깊은 거, 그리고 strip softbox라 그러죠. 이게 긴 소프트박스. 예, 드디어 음식이 나왔는데 음식이 생각보다 커요. 이게 이쪽으로 찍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자, 너무 정렬 해 놓지 말고 내가 세팅할게요. 예.
해가지고 음식이 나와서 이게 순두부찌개 같은데, 요 정도, 요 정도 이런 세팅이에요. 여기 이제 새로 식당, 여기 람빵에서 한국 식당을 이제 오픈하는 여기 박 사장님, 박 형님 한 말씀 하시죠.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릴게요. 권학봉 씨 사랑합니다.
잠깐만, 이걸로 얘를 조금 더 옮겨야지 돼. 지금 렌즈 화각이 너무 좁아, 너무 좁아가지고 제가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지금 처음 찍었던 사진이 이게 딱딱한 조명이 너무 딱딱해. 너무 딱딱해가지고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뷰티 디시로 바꿔놨어요. 뷰티 디시. 노출 클리핑 아웃 되는 게 있어가지고 노출을 한 단계 줄여줬어요. 일단 여기 샘플은 노출 값은 요 정도 하면은 맞을 것 같고, 지금 조명 각도나 위치 이런 건 맞는데 여기 찌개를 한 번 더 끓여야지 돼요. 그리고 위에 반찬들에 기름칠 좀 하고 이렇게 해주면 되고, 최종 세팅은 바뀌었어요. 지금 여기 뒤에 반사광 조명을 위로 설치했는데 여기 그릇이 까만색이라 가지고 이게 그릇이 완전히 까만색이죠. 까만색이라서 안 보이기 때문에 요거를 요쪽에 줘가지고 이 뒤에 반사광이, 그릇 뒤에 반사광이 생길 수 있도록 했고, 그 다음에 메인은 여기 원래 reflect 없이 딱딱한 조명 했는데 지금 beauty dish로 바꿨고, 노출값은 얘가 이제 4분의 1에 플러스 7이죠. 3분의 2 스탑 올라갔죠. 3분의 2 스탑 올라갔고, 얘도 조금 더 올려줬어요. 8분의 1에 플러스 3 스탑, 3분의 1, 8분의 1에 이제 3분의 1 스탑 올려줬고, 그 다음에 이제 노출값은 250분의 1초에 F13, ISO 63, 그 화이트 밸런스는 의미가 없지만은 미리 보기를 해야 되니까 플래시로 맞췄고, 지금 5500K로 그 설정을 이렇게 해가지고 정상적인 그걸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조명을
예, 잠깐만 있어봐요. 디테일 샷 몇 개만 따고 요거.
여기 이거 빼봐.
แค่มือก็เอา
위로. 오케이. 이거 점도가 어떻게 되지? 그 다음에 높이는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Go! Go, go! Wait, wait. 90 degree, 90 degree. 저 손톱을 까만 칠로 했지, 저? 반대쪽 손에도 있어요, 저거 까만 칠? 있어요?
It's okay.
아, 이게 시커멓게 보이는 거야, 뒤로 보니까. 오케이, come. Ready, go! 오케이, 가만히 있어. Stop, stop, stop. 윷, 윷. 푹, 푹, 푹.
หยุด แล้ว หยุด แล้ว
오케이, 오케이. 푹, 푹. 오케이. 잠깐만. 윷.
ต้องฮอดนะครับ จากฮอดกับไปเสนีย
응? 이거 연장. 아, 이렇게 세트해요? 광택도가 조금만 이쪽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조금만 더 이쪽으로. 오케이.
เพราะหนูก็ว่างั้นแหละพี่อยากเห็นใช่ไหมอ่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제 내 장비 다 실어주겠지? 아, 잠깐만, 이거 장비를 챙기고 먹어야 돼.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예.